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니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날 위한 그 사랑, 나 위해 다시 사신, 나 위해 그 사랑 감사해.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야, 우리 딸내미 장자다. 아이고, 뭐, 사람 새끼야.
술 때문에 못 가고 이번 주에 이제 추석, 추석 돌아오니까 가야지. 있으면 안 돼. 큰일 나. 깨끗이 하고 이제 옷 갈아입고 양복 두 벌 갖다 놨어요. 그, 그, 추석 돌아오니까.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선생님, 저는 이거 다 쓰고 빈통 하나 얻었으면 좋겠네요. 왜요? 어, 냉 소독약 사다가 넣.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이분은 닦아도 안 돼요.
여기다 아버지 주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아버지 이렇게 망가지고 있지만 그 마음 속 깊은 곳에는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아버지가 해결합니다.
삼백오 장으로 바꿔. 손치원이
짧은데.
아, 지금 삼백오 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삼백오 장 뭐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맞아, 이 자식아.
사백오 장이 바뀌었다니까.
이렇던
어, 남들은
나의 눈을 적시네 주를 예배하네.
다리 다 나왔어요.
회복시키시네.
예.
나의 노래가 주를 향한 예배가 그 땅을 회복시키.
네.
저는 괜찮은데 이분들은 그 어린 아이들이 있어요.
아, 집에 집에 가셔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시간까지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저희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이번에요,
박근혜부터 보내고요.
제가
아이, 사백오십
벌금을 까러 오십 일 동안 있었습니다. 서울 남부
저 응암, 응암 여 저기 캠핑 가서 거시기 했습니다. 그럼 되지. 아야, 야, 말 조금 더 깔고.
그 다음에
어항령 간거 뭐 누가 잘못이냐? 나도 갔다 온 놈인데.
누구한테 마이크 돌리고
야, 오구나, 네가 할래? 제대로 해라.
누구지상하지?
감사해서 온지가 조금 됐어요. 그래, 서울 남부 천왕동에 있는 남부 교도소에서 제가 다 입는 외상값을 다 까고 나왔습니다.
와이프.
얼마 있었냐면 오백만 원 있었습니다. 벌금 오백만 원 다 까고 그 안에 가니까 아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어디서 봤냐면은 그 운동장에서 운동하면서 가니까 다 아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영등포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왔나 내보고 묻더라고요. 그래, 난 벌금 오백만 원 까러 왔다 이야기하니까 그 위에 형도 있고 동생도 있었습니다.
있는 사람이 아, 그만. 야, 야, 오구나, 오구나, 가만히 안 있어? 너 갖다 살려버려.
그래서 거기서요, 저는 어디 갔냐면은 저기 기독교 집회 가갖고 예배도 드리고, 저는 집에도 지금 내 방에도 성경책이 있어요. 거기도 기독교 집회가 가고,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왜 믿냐면 살아계셔요.
아멘.
하나님이 아직까지 안 돌아가셨습니다.
아멘.
저는 그걸 믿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날 저기 보안과장이 말을 주셨습니다.
이거 이야기하지 말라 했어요. 그런데 저는 말 연약하고 싶어요. 보안과장이 아침에 나오는데 말을 주더라고. 가져가 임마. 줄게야. 저 이름 백천기입니다. 거짓말 안 합니다. 이제까지 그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하나님을 더 열심히 믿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 이거 잘했어.
방탕하게 만들고 이렇게 싸하게 만들고 욕하게 만들고 이 모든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권세로 부셔뜨려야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다 부활하셨잖아요. 그렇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죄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 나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죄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아픈 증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 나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북한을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주 좋아.
소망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이름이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자비 괴로움 예수의 피밖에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